존귀하신 하늘 부모님, 승리하신 참 부모님, 천일국 10년 천력 12월 10일, 양력으로 1월 1일 새해 첫날, 이날을 맞이해 사랑하는 천승교회 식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옵나이다. 새해 첫날을 성스러운 예배로 출발하는 2023년은 분명 하늘이 기억하실 특별한 한 해가 될 것임을 저희가 알고 있사옵니다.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나 된 당신의 아들, 딸들과 함께 하시고 싶으셨던 하늘 부모님의 태초의 꿈이 있었습니다. 가장 소박한 꿈이자 가장 원대하신 소망을 준비해 오신 하늘 부모님께서 드디어 그 꿈을 실현하시게 되는 대역사가 시작되어지는 2023년이 밝았습니다. 효정천원단지가 세상 앞에 드러나고 있습니다. 그 중심에 천원궁 천일성전이 그 웅장한 자태를 뽐내게 될 것입니다. 천일성전은 이 모든 것의 완료, 완결, 완성이라 하셨사오니 하늘 부모님이 직접 임하실 처음의 기준이 될 것임을 저희가 확신합니다. 이제까지 앞만 보고 달려온 모든 식구들이 합심하여 천일성전을 봉헌해야 될 2023년의 첫날을 성별해 주시옵고, 그간 다하지 못한 개인과 가정, 종족을 돌아보면서 천원궁 천일성전에 어울릴 수 있는 하늘의 혈족으로서의 도리를 가다듬는 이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. 천원궁 천승교회로 명명해 주신 그 감사함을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 천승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고, 새 시대에 어울리는 새 마음으로 부활되는 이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김석진 대교구장을 세우시어 전하시는 그 말씀 앞에서 새로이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성전에 참여한 식구님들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식구님들의 새 출발, 성스러움의 온전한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축복중심가정 임영호 이름으로 보고 올려 아뢰었사옵나이다. 아주.